네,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어버이 주일의 즈음에서 불효자를 죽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을 일컬어 핀테크 초스피드 시대라고 말합니다. 모든 인류가 빠른 것을 원하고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과학이 무서운 속도로 진보하고 앞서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빠르게 변하는 것이 이것만은 아니죠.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생활이 많이 변했습니다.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삶에 여유가 있고 멋이 있었는데 요즘은 밥 한 그릇을 먹어도 빠른 것을 원하고 패스트푸드를 찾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타도 빨리 가는 것을 원하고 거리에는 폭주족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문화나 가치관도 많이 변했습니다. 공동체적 문화와 가치관이 이제는 개인을 중요시하는 문화와 이기적인 가치관으로 바뀐 나머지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는 말이 어울리지 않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 사회가 점점 더불어 사는 사회가 아니라 나 하나 편하면 되는 사회로 변모해 가고 있습니다. 연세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예전에는 이기주의라고 하는 단어가 없었습니다. 일상에서 이기주의라는 단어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이기주의라고 하는 말이 자주 등장하더니 개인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라는 단어가 매스컴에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사회가 그렇게 변모해 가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변화가 있어야 되죠. 변화가 있어야 성장할 수 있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정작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 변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인 것은 변해도 괜찮습니다. 가난했다가 부자가 되는 것은 좋습니다. 여성들의 치마 길이가 짧아졌다 길어졌다 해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의 현상이고 상대적인 것에 불과한 것들입니다. 문제는 사람을 사람되게 하는 것, 근본적이고 절대적인 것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효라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 봐도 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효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이고 또 이것이 무너질 때는 가정도 무너지고 이웃관계도 깨지고 사회가, 나라가 타락합니다.
효는 우리 인간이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한 필수고 절대적이고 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년과 달리 어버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뜻깊은 날 이제 효에 관해서 부모 공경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살펴보면서 우리 함께 은혜 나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로 이 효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라고 하는 말씀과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라고 하는 말씀이 그런 뜻입니다. 아버지의 말과 아버지의 뜻을 청종하라는 것입니다. 청종, 경청해서 잘 듣는 것을 말하죠. 들어야 쫓을 수가 있고 잘 들어야 그 명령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의도와 뜻에 관심이 있다는 증거고 상대방의 입장에 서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듣는다고 하는 것은 내 중심대로가 아니라 상대방의 중심대로 하겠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효도는 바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모님께 어떤 방법, 어떤 모습으로 효를 행하고자 하십니까? 가장 먼저 우선되어야 할 것은 바로 이 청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주는 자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녀가 바로 효를 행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가령 부모님께 무언가를 해드린다고 할 때도 내 뜻과 내 마음에 좋은 대로 해드리는 것이라고 하면 그것은 효가 아닙니다. 내가 좋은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좋아하시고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는 것이 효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청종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출가한 딸이 모처럼 부모님을 찾아뵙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정성껏 백화점에 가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선물을 준비했다는 생각에 발걸음이 몹시 가볍습니다. 정초에 내린 눈이 아름답게만 보였습니다. 멀리 낯익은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할머니를 알아보고 뛰어갔습니다. 할머니!
두 손자를 얼싸안으신 어머니는 반가움이 어쩔 줄 몰라 하셨습니다. 딸은 준비한 선물을 뿌듯한 마음으로 내밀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선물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손을 붙잡으시면서 얼굴이 왜 이렇게 야위었니? 요새 살기가 힘들었던 모양이구나. 근데 붙잡으신 어머님의 손이 꽁꽁 얼어 있었습니다. 엄마, 얼마나 오래 나와 계셨어요? 손이 얼음장 같아요. 오늘은 두 시간밖에 안 기다렸단다. 작년 크리스마스 때에는 밤 열두 시가 되도록 기다리다가 얼음장군이 되었단다. 이렇게 네 얼굴 한번 보고 싶어서. 순간 그 딸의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분주한 탓에 연락도 드리지 못했었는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어머니는 밤 열두 시까지 그렇게 딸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 무심한 딸을 그토록 그리워하면서 그런 어머니에게 선물 보따리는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중에서야 선물을 풀며 좋아하셨던 어머니의 모습이 생각날 때면 지금도 눈물이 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하고프면 무엇보다도 부모님 마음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지 않으면, 근데 여러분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하잖아요. 여러분이 잘 살고 행복하게 살려면 부모님께 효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생명을 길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내가 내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있다고 하면 그 욕망의 끝을 쫓아서라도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 마음들을 가지셔야 돼요. 근데 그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다고 하면 무엇보다도 부모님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나에게, 자식들에게 뭘 원하고 계시는지 청종하셔야 됩니다. 효도는 부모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 때문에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야 정답을 찾지요.
두 번째로 효는 부모님을 존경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효입니다. 아무리 따져봐도 부모님처럼 나를 위해 희생하신 분이 없습니다. 세상 천하에 우리 부모님 말고 나를 위해 희생하시고 목숨도 아끼지 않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자식들은 자기 스트레스를 어디에다 다 풉니까? 엄마한테 다 풀어버립니다. 짜증내고 반항하고 심지어는 원망까지 합니다. 어떤 딸년은 싸우기까지 합니다. 부유한 남과 비교하며 원망하기도 하고 내 부모를 부끄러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은 얼마나 아름다운 분들이 있습니까? 원망을 들어도 더 못해준 것이 마음 아파서 돌아서서 눈물 짓는 사랑을 가진 분이 바로 내 어머니, 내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많이 닮은 사랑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부모님의 자식 사랑입니다. 이 세상에 여러 종류의 사랑이 있습니다. 형제애가 있고 우정도 있고 부부간의 사랑도 있고요, 되먹지 못한 불륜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베풀어 주신 것과 똑같은 헌신적인 사랑, 흔들리지 않는 신념적인 사랑은 오직 하나, 우리 부모님의 자식 사랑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랑은 다 상대방의 태도에 따라서 흔들립니다. 헌신적으로 희생할 수도 있지만 변할 수가 있고 흔들릴 수가 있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님의 사랑은 그런 법이 없습니다. 확고부동한 사랑, 한없는 사랑, 끝없는 희생, 이것이 부모님의 자식 사랑입니다. 그러니 굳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셔도 이런 부모님을 존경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우리나라의 율곡 이이는 사람의 온갖 행실은 효도와 공경이 근본이라. 세상의 죄악을 삼천가지를 벌려놓는다고 해도 효도하지 않는 죄가 가장 큰 죄다라고 역설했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 절 말씀에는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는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모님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존경받기에 조금 더 손색이 없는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항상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자식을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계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말씀 속에는 자식에 대한 사랑과 장래에 대한 염려와 인생의 경륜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지혜 있는 사람일까요? 부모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입니다. 부모님의 훈계 속에서 인생을 발견할 줄 아는 사람이 복되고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인생은요, 학벌이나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사는 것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아무리 석박사 학위를 몇 개씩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배운 지식과 그 학문을 삶에 적용하지 못한다면, 쓸 줄 모른다고 하면 그것은 교과서, 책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활용하고 적용할 줄, 쓸 줄 아는 것이 지혜인 겁니다. 그래서 이 지식은요, 노력하고 배우면 얼마든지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인생의 지혜는 훈시와 교훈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오직 사랑을 담아 훈계하시는 부모님 말씀 속에 바로 나를 위한 지혜가 보석처럼 담겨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잊지 마세요. 그 위대한 희생, 숭고한 마음을 뼛속 깊이 새기셔야 됩니다. 이제 끝으로 실제 있었던 일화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른네 살 먹은 한 젊은이가 죄를 지어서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의 어머니가 하루도 빠짐없이 날마다 면회를 오셨습니다. 찬바람이 부는 어느 추운 겨울날, 그날도 어머니는 빙판길에 미끄러지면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는 품속에서 따뜻한 우유를 꺼내셨는데 식을세라 집에서부터 줄곧 품에 품고 오셨습니다. 얘야, 어서 마셔라, 식겠다 그러시는데 아직 어머니의 따뜻한 체온이 배어있는 우유병을 받아든 이 젊은 청년은 손이 떨려서 차마 먹고 싶다고 막 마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왠지 모르게 두 뺨에 뜨거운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리는데 부끄러워서 멈추고 싶어도 멈춰지지가 않더랍니다. 이 청년은 이때 어머니의 사랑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다시는 나쁜 짓 하지 않겠노라고.
다시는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 흘리지 않겠노라고 어머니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고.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유명한 명언을 남긴 소크라테스는 내 자식들이 해주기를 바라는 것과 똑같이 내 부모에게 행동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자고로 부모의 모습이 내 모습이고 내 모습이 자녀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고 배우고 자랍니다. 여러분의 행동을 보면서 자신도 모르게 자녀들은 닮아갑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자녀들에게 효도받기를 원하시죠? 포기하셨습니까? 포기하시면 안 돼요. 포기하신 것은 부모에게 주신 하나님의 의무와 사명을 여러분들이 포기한 것 같아요. 자녀들에게 바르게 훈계하고 교육하라고 부모에게 의무를 주셨잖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육신을 통해 난 자녀가 여러분의 자녀가 아니라 누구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여러분의 육신을 빌어서 이 땅에 보내서 하나님의 뜻, 비전을 이루게 하기 위하여. 그러나 여러분들에게도 그 자녀를 키우는데 너무 어려움도 많고 아픔도 많고 참 기쁜 일도 많이 있겠지만 그 자녀를 키우면서 보람과 기쁨과 행복을 느끼게 해주신 것 또한 우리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는 부모로서의 사명과 의무를 철저하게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자녀를 양육해야 할 귀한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포기하시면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녀들에게 효도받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이 순간부터 여러분 자신이 부모님께 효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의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모르겠어요. 도망간 사람들은 제가 여러분들 각 통장마다 부모님 통장 연결해서 매월 생활비 용돈 자동 이체시키라고, 찾아갈 때는 또 찾아가는 대로 가서 또 용돈 드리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존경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보다 더 귀한 인생이 없고 그보다 더 훌륭한 자녀 교육이 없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고 효도를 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자녀들이 장성했으면, 어른이 되었으면 부모님의 생활비와 용돈도 챙겨드려야 됩니다.
늙으신 부모는 이빨도 다 빠졌고 등도 휘었고 경제력도 없습니다. 한평생 자식들 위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희생하셨습니다. 그 부모를 이제는 남이 아니라 자식이 공양해야 하는 것. 옛말에 자식 주머니에 있는 그 많은 돈도 내 주머니에 있는 돈만 못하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자식은 용돈이 필요하면 아버지, 어머니, 저 용돈 좀 주세요. 돈 얼마 좀 주세요. 쉽게 말을 하지만 부모는 자녀에게 용돈 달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의중을 잘 헤아려서 원하시는 것으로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인생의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의 훈계와 가르침을 받는 이런 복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하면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불효자를 물리치시는 분이 있습니다. 불효자는 망합니다. 행복할 수도 없고 성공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불효하는 사람 이웃들을 끝까지 추적해 보십시오. 그들의 삶의 결국이 어땠다고 하는 소식 다 들을 수 있을 겁니다. 효자에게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축복하셨지만 불효자에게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하셨고 자기 어머니나 아버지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고 엄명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아낌없는 사랑과 희생을 하신 부모님께 효도를 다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내 몸이 아프면 아유 내가 부모님께 효도하지 못해가지고 뭐 잘못한 게 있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때리시나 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요즘 몸이 아파서 병을 자주 다니니까 동생 목사가 그러는 거예요. 형님 회개해요. 그래. 부모님한테 효도하지 않으니까 그렇잖아요. 맏이가 돼가지고 내가 부모님 안 모시고 산다고 동생 목사로 쉽게 그렇게 말을 해. 아주 가슴이 너무너무 아파. 그 부모 모시고 사는 형제들은 왜 그렇게 자신감이 많은지.
형수도 몸이 아프고 형도 목이 아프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저보러. 나름대로 나도 하느라고 하는데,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어, 정말 내가 다 하지 못한 이런저런 많은 불효, 그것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설교를 준비해서 엉엉 울었습니다. 어머니라고 하는 글자만 눈에 들어와도 마음이 찡하고 울어, 울어버리는데, 왜냐하면 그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 헌신이 이 머릿속에서 없어지지 않거든. 희생하고 헌신하시고 끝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고 계신 우리 부모님께 우리도 효도를 다합시다. 아멘. 아직까지 통장에 자동이체 안 해놓으신 분들은 꼭 이번 주 안으로 매월 얼마씩 자동이체 하십시오. 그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러분 놀라운 축복과 평강과 은혜가 여러분이 섬기시는 가정과 인생 위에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